我喜欢你，有错吗？我想和你长相守，有错吗？
既杀了姐，就要杀了。
안녕하세요, 주엘입니다. 올해 칠월 방영했던 드라마 장상사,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는 꽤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라고 예상되는데요. 주색여고 창랑결에 이어 최근 이렇게 빠져든 작품이 있었나 싶을 만큼 저 또한 빠져본 드라마입니다. 그렇다 보니 시즌 일 결말까지 다 챙겨보고 혼자 미쳐가지고 막 디테일을 여기저기서 엄청 뒤져봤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소통하면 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아마 드라마 보신 분들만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영상 설명 순서는 남주들, 도상경, 창현, 창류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뒤로 갈수록 재밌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도상경이자 옆십칠, 꼬리 아홉 개 달린 신종 여우죠. 그는 굉장히 세심하게 여주 소요를 챙겨주는 인물입니다. 얼마나 세심했냐면요. 소요가 다칠까봐 초에 등갓을 씌워놨다는 거 혹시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도상경은 소요가 설거지를 하러 나갔다가 우연히 발견해서 길에서 주워오는 인물입니다. 상처투성인 그를 소요는 정성껏 보살피는데요. 그를 보살펴주다가 잠든 소요한테 촛농이 떨어질 뻔하는 걸 보고 자신의 손으로 그 촛농을 대신 맞아주는 도상경의 모습이 영상에 담겼었죠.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초에 등갓이 씌워져 있는 거 아니겠어요? 소요가 다칠까봐 세심하게 챙겨주는 옆십칠의 배려였다는 거. 네, 세상 스윗하죠? 다음입니다. 상처투성이 거짓골이었던 도상경을 예쁘게 씻기고 치료했더니 엄청 예쁘게 변했었죠. 그런 그에게 소요는 진짜 대충 이름을 지어줍니다. 옆에 나뭇잎 개수 뭐 세 가지고 열일곱 개라면서 옆십칠이라고 지어주는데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열일곱 개의 나무 잎사귀다 뭐 이런 뜻이에요. 저는 이게 외국인이라 중국 이름에 대한 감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드라마에서는 예쁜 이름이래요. 네, 나뭇잎 열일곱 개.
好听。
어쨌든 어느 날 엽십칠의 하인이 그를 알아보고 잃어버린 주인을 찾았다며 좋아하는데 평생 자신의 곁에 있을 것 같던 엽십칠이 집을 찾은 게 달갑지만은 않았던 소요는 일단 집에 돌아오는데요.
少主，少主，
별똥별을 발견하고 신나서 십칠부터 찾다가 그가 옆에 없다는 걸 발견하자 허전함에 혼자 별을 셉니다.
十七，你看，一颗，两颗，三颗，
그때 고의적으로 십칠을 건너뛰고 셌다는 거 혹시 발견하셨나요?
两千二百二十六，两千二百二十八，两千二百二十九。
네, 그가 떠나지 않길 바랐던 소요입니다.
你不应该这么惯着我。等以后我习惯了你的照顾，你又离开了，那我怎么办？
我不离开。
다음, 창현의 결혼식 때마저 도상경은 소요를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小妖，婚礼上不要恭喜我。
원치 않는 결혼을 하는 창현은 결혼식에 그녀만큼은 자신한테 축하한다는 말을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데요. 소요는 창현의 바람대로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지 않고 결혼식장을 도중에 뜹니다. 그리고 남은 모두가 결혼식에 집중하는데 혼자 아예 몸까지 돌아서 그녀를 쳐다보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도상경입니다. 독약을 먹으려도 먹고 그녀의 말이면 다 듣는 도상경이 귀한 신분을 포기할 수 없었던 이유는 그녀와 걸맞는 사람이 되려면 신분이 필요하기 때문이었는데요. 청구 갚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오로지 소유의 하인 옆십칠로만 살고 싶은 도상경이었습니다. 다음, 꽃의 의미. 드라마를 보면 꽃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꽃들이 인물들과의 관계와 결말을 암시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녀와 창현은 어릴 때부터 마치 친오빠 같은 그런 사이로 지냈죠. 봉황화를 좋아하는 소요를 위해 봉황나무 숲까지 만든 창현인데 이 봉황화의 꽃말, 이별, 그리움입니다. 일 년에 두 번 피는 이 꽃은 한 번은 인연이 올 때, 나머지 한 번은 인연을 보낼 때 핀다고 통해요.
只要我永远是你妹妹，我们一辈子都不会分开了。
어린 시절 영원히 함께하자며 봉황나무 아래에서 인연을 시작한 둘은 커서 창현이 소요가 사랑하는 남자 도상경을 죽인 이후로 봉황나무 아래에서 역시 인연을 마무리합니다. 이와 반대로 첫 만남 때 도상경이 먹을 거 대신 선택하고 들고 있었던 꽃은 바로 목근화로 일편단심, 기다림을 뜻하면서 도상경의 마음속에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늘 소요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소요가 그에게 준 향낭에도 그 꽃이 있죠. 도상경의 정원에 가면 보라색깔 꽃이 만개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등나무 꽃으로 꽃말은 사랑에 취하다, 깊이 빠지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쑥스러워하는 도상경과 소요의 모습을 봤을 때 꽃과 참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다음, 여러분 혹시 그 창현이 칼을 들고 있었던 장면 기억하시나요? 도상경이 소요의 방에 들어가서 밤 늦게까지 나오지 않다가 불이 꺼진 걸 본 창현은 바로 칼부터 꺼냅니다. 소요한테 상처 주지 말라면서 도상경한테 경고하고 자해하는 그런 창현인데요. 이 비수는 호량왕이 창현의 어머니한테 선물한 칼로 그녀가 자살할 때 사용됐으며 소요의 엄마가 앞으로 이 칼로 소요를 지켜주라고 당부하면서 줬던 그 칼이었습니다.
赵云峰只剩下你和小妖了，将来你一定要保护好妹妹。
그리고 나중에 또 한 번 마음 아프게 사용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 저희 아픈 손가락 상류한테 한번 가볼까요? 바닷속 뱀요괴로 아홉 개의 머리를 가졌다고 해요. 구두 요괴로 불립니다. 머리가 어떻게 붙어있는지 저도 좀 궁금했는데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멋있는 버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홉 개의 머리가 어떻게 붙어있는지 소요도 궁금해하면서 이것저것 물어봤다가 목덜미를 물리는데 이때 얼마나 세게 물렸는지 식은땀까지 흘리면서 괴로워하는 소요죠. 근데 그의 마음이 점점 깊어져서였을까? 가면 갈수록 무는 강도를 약하게 했는지 나중에는 좀 편하게 웃으면서 달까지 감상하며 목덜미를 물리는 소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상류와 소요의 첫 만남 때 상류는 소요가 애인을 구하려는 줄 알았다? 네, 상류는 바다 요괴죠. 드라마 보시다 보면 인어가 바다에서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자신의 목소리를 뽐내 애인을 찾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鲛人又到发情期了，那是他们求偶的歌声。
그런데 상류와 소요가 만났던 장면을 생각을 해보면 소요가 노래를 부르고 있고 그 소리를 들은 상류가 찾아오죠. 그녀의 목소리를 듣고 오, 특별한데? 하면서 애인 구하려고 이제 찾아왔다가 모구한테 독 뿌리는 모습을 보면서 인간은 교활하니 믿지 말라 했지 이러면서 막 혼내잖아요.
毛球，我跟你说过很多遍了，人心狡诈，这回长记性了吧？
네, 겉으로는 모구한테 하는 말이지만 마치 자신한테 했던 네, 그런 얘기 같았어요. 어, 그 누구한테도 진짜 얼굴을 보인 적이 없던 걸로 유명한 상류는 첫 만남 때부터 소요한테 얼굴을 까는데 애인 구해? 이거 봐. 나 이렇게 생겼는데 뭐 남편감으로 어때? 뭐 이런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그 장면이 재밌어지더라고요.
九命相柳。
다음, 상류는 소요가 두고 간 술병을 간직하고 있었다? 네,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창현 오빠의 결혼식에 상류가 술 마시면서 등장합니다. 근데 이 술병 왠지 익숙해요. 이거 도상경이 자기가 직접 매실주 만들었다면서 소요한테 줬던 술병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소요가 상류랑 거래하다가 깜빡 놓고 가는데 상류가 다시 주워가지고 소중히 간직했나봐요. 도상경의 술병이 소요를 거쳐서 상류 손에 들어가 있는데 그걸 또 보게 되는 도상경. 예. 어쩌면 본능적으로 자꾸 상류를 경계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소요와 어린 시절 비슷한 경험이 있는 상류는 소요가 진짜 어떤 남자를 필요로 하는지 또 어떤 삶을 소요가 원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텐데요. 겉은 매정하고 냉혹해 보이지만 표현하는 방법을 잘 모를 뿐 한 번씩 이제 소심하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 소요 옆에서 있는 듯 없는 듯 그 늘 그녀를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哎，这个真好吃，这个。
看来伤是全好了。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녀가 다리가 부러져 위급한 상황에서도 그는 목숨 걸고 와서 소요를 구하려고 하는데요. 이때 소요가 하는 말이 있죠.
算了，我不想欠你太多的人情，你走吧。
이 말 때문에 자신이 조건 없이 도움을 줄 경우 소요가 불편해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앞으로의 모든 행동에 그는 조건을 걸고 이건 거래다라는 거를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자신의 목숨을 내주면서까지도요. 다음, 상류는 은근 질투쟁입니다. 어느 날 문득 소요 옆에 나타난 방풍배라는 인물, 바로 상류죠.
我若是对姑娘一见钟情了，该如何是好？
그는 굳이 굳이 해독제를 그녀의 손으로 직접 먹여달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질투 때문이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일전에 소요랑 도상경이랑 같이 배에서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죠. 네, 이때 도상경이 직접 술을 먹여주는데 이걸 상류가 봅니다. 저 뒤에 그 물 첨벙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음, 이분이 상류예요. 그거 보고 나서 질투심이 폭발했는지 방풍배로 다시 나타났을 때 소원 성취하시는 것 같습니다.
为我。
다음, 마지막 소요가 상류를 위해 준비한 독약 혹시 기억하시나요? 머리가 아홉 개라 사이좋게 하나씩 나눠 먹으라고 저렇게 아홉 칸으로 준비했는지 뭐 어쨌든 이 독약 속에 두 사람의 추억이 들어있습니다. 가운데 저 조각 과자의 꽃 보이시죠? 저 꽃은 바로 두 사람이 바다에서 함께 본 꽃이었습니다.
독약도 엄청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보내는 소요가 상류한테 과연 일도 마음이 없었을지, 오히려 본능적으로는 상류한테 더 끌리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아홉 개의 목숨 중 여러 개를 소요를 위해 쓰면서 마지막 목숨 하나는 전쟁터에서 싸우다가 결국 죽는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스스로 지킬 힘도 없고 의지할 사람도 없고 갈 곳도 없다는 그녀에게 거래라는 이유로 활 쏘는 법도 알려주고 사랑하는 남자를 대신 구해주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바닷속까지 자유롭게 다닐 수 있게 해준 다음 그는 떠납니다. 물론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자 권력을 얻으려 했던 오빠 창현과 영원한 소요 바라기로 늘 자상하고 세심하게 챙겨주는 도상경도 너무 안타깝지만 지옥 같은 도박장에서 구해준 사람한테 은혜를 갚기 위해, 죽어가는 진짜 방풍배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서, 또 마지막으로는 사랑하는 사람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 평생 타인을 위하는 삶을 살다가 생을 마감하는 상류를 어떻게 세상 사람들의 평가대로 이제 냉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바다 요괴가 저는 한없이 이제 안타깝더라고요. 네, 눈과 함께 왠지 또다시 나타날 것 같은 상류를 오랫동안 그리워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에선 최고였던 장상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如果你从死斗场里逃出来时，是我救了你，那该多好！如果是我救了你，我一定只让你做防风贝，自由自在的防风贝，不欠任何人的恩，不欠任何人的情，没有责任，没有道义。